안녕하세요. 익절의 정석입니다. 영상 촬영한 이 현재 시간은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이고요. 오전 열한 시 십칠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지난 주말 잘들 보내셨나요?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지난 주말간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이 챙겨간 수익들부터 오픈하면서 영상 시작해 볼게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 일월 십일일 지난주 토요일이었고요. 파월했죠. 팔 퍼센트 수익. 자, 바로 다음날 십이일이에요. 자, 쿼크체인은 무려 이십오 퍼센트씩 챙겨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요, 딱 지난주 금요일날 정보방에 입장하셨다면 백 퍼센트 똑같이 챙길 수 있었던 수익들인 겁니다. 자, 수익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데요. 자, 지금 현재 제 포트폴리오 보시면 위쪽부터 에이브, 수이, 유엑스링크, 스테이터스, 솔라, 세타토큰, 아크, 무브먼트, 아발란체, 솔라나, 리플, 마스크 네트워크, 펀디엑스 등등 어, 지금도 굉장히 많은 종목 이렇게 좀 수익으로 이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아무래도 최근 들어 이 조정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 분위기다 보니까 이렇게 수익이다가도 손실로 전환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확한 분석과 타점을 통해 이러한 급등 나올 코인들을 잘 골라내야 하는 겁니다. 자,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는요, 이러한 단기 폭등설 코인들의 타점부터 그에 대한 근거들까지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며 수익을 다 함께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 이러한 수익 내기 어려우신 분들 지금이라도 편하게 입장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지금 이 아이오에스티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아이오에스티 일봉으로 보시게 되면 제가 주요 매물대 구간마다 그어드린 가로줄들 이렇게 보이시죠? 자, 이 구간들은요, 위쪽 혹은 아래쪽으로 쉽사리 돌파가 되지 않는 지지선의 역할도 해주고요. 또는 저항의 역할을 해주는 이러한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십일월 중순경 있죠? 정말로 육 개월 이상 돌파하지 못했던 이 강력한 저항대로 작용을 하던 이백일선에서의 저항선을 완벽하게 돌파를 하며 지지로 손바뀜이 나왔고요. 자, 그러면서 이 해당 매물대를 넘어 단숨에 제일 위쪽 매물대인 십팔 점 사 원까지의 엄청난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이후에는요, 이 비록 해당 매물대 저항을 맞고 그대로 쭉 크게 하락을 했지만 제가 미리 그어드린 대각선 추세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이 저항에서 지지로 손바뀜이 나온 이백일 이평선 부근에서의 지지를 받아주며 반등이 나와주었고요. 자, 그러면서 이 상승 추세가 꾸준하게 이렇게 좀 이어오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지금 이 구간에서 이 추가 상승의 여력이 없다면은 이 추세선 아래쪽으로 크게 하락이 나왔겠죠. 자, 하지만 현재 추세는 지키면서 이 상승 흐름을 유지시키고 있기 때문에 자, 그만큼 아이오에스티의 추가 급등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인 겁니다. 자, 추가적으로요, 지금 이제 이평선들을 보더라도 잘 보세요. 자, 이 빨간색 오일선 있죠. 이 오일 이평선이 이십일선과 육십일선 위쪽으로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었다는 것 또한 이 아이오에스티의 추가 급등 가능성을 시사하는 굉장히 중요한 단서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요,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들을 보더라도 이 가격이 상승할 때마다 이렇게 발생한 유의미한 이 매수 거래량에 비해 이 하락할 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는 수준인데요. 자, 그 말인즉슨 이 세력들이 거래량 없는 가짜 하락을 통해 개미들의 물량을 지속적으로 털어냈다는 거죠. 자, 심지어 이 구간이죠. 자, 일월 구일날 매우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이 대거 유입이 되었기 때문에 이것 역시도 아이오에스티 추가 급등 가능성을 나타내는 아주 중요한 상승 단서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조금 더 큰 스케일로 보기 위해 주봉 차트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 현재 이 십일 원 매물대 부근을 돌파하기 위해서 이 막대한 양봉 거래량이 동반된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심지어 주봉상 보셨을 때 이 노란색 육십 일 이평선 위쪽으로 안착해 주려는 모습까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현재 자리에서 지지를 받아주며 위로 올라갈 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모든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단기적으로는 십삼 점 오 원 매물대까지 수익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거고요. 자, 지금까지 쌓여들어온 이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들을 본격적으로 소화를 하기 시작하면 이 십삼 점 오 원 매물대를 넘어 전고점 부근이죠. 이 십팔 점 오 원까지 엄청난 폭등을 노려볼 수 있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매순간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지속되고 있던 이 조정장 또는 이런 하락장에서도 꾸준하게 상승 나오는 종목들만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우상향하는 계좌 만들어 드렸는데요. 자, 이러한 상승 나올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부터 이런 추후 대응법들까지 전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보방은요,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실 수 있는데요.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이 조만간 시작될 역대급 불장에서의 정말 말도 안 되는 이런 폭발적인 수익들 전부 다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아이오에스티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